네, 신년기획 뉴스룸 살기 좋은 대한민국. 오늘은 다문화 사회에서 함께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 그리고 이주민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부터 갑자기 한국에서 태어난 2세들도 많을 것 같은데 사회를 진출하는 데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라고 짐작이 됩니다.
네.
그런데 다문화 2세들을 위한 특별한 학교가 있다고 하거든요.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충북 제천에 위치한 한국폴리텍 다솜고등학교. 이곳은 전국 유일의 다문화 청소년들을 위한 기숙형 기술고등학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베트남에서 온 동투하입니다.
저는 필리핀에서 온 박조위라고 합니다.
다솜고등학교는 전교생이 모두 다문화 가정의 자녀들인데요. 11개 나라 출신 129명이 재학 중입니다.
저희 다솜고등학교는 말씀드린 대로 다문화 청소년을 위한 학교고요. 그리고 공업기술을 가르치는 학교입니다. 또한 3년간 그 학생 전원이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어떤 그 생활 습관이나 학생들과 더 깊은 우정을 쌓을 수 있는 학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문화 학생들은 이곳에서 3년간 동고동락하면서 마음을 나누는 기쁨은 물론 다양한 맞춤형 수업을 받고 있는데요. 그중에서도 다솜고등학교의 자랑은 컴퓨터, 기계 설비, 전기 등 다양한 인재를 기를 수 있는 기술 과목입니다.
현재 저희가 11개 나라를 배경으로 해서 아이들이 모여와 있는데 그만큼 다재다능한 아이들이 다재다능한 기술을 익혀서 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특히 이중 언어를 장점으로 해서 세계로 나아가서 일을 할 수 있고 세계를 밝힐 수 있는 그런 인재들이 되지 않을까.
이번 주 화요일은 이 인재들이 사회로 첫 발을 딛는 다솜고등학교의 6번째 졸업식이 있었던 날입니다.
우리 학교 친구들 덕분에 좋은 추억 많이 쌓았고 잊지 못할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
올해는 졸업생 41명 전원이 국가기술 자격증을 취득하며 80% 이상의 학생들이 취업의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멋지네요.
전기기능사를 땄었는데 이제 전기기능사 땄을 때 너무 이제 몸이 아프고 이럴 때 열심히 이제 꾹 참고 했습니다.
한국어 능력 3급 땄습니다. 하고 선만 기능사 하고 미린 기능사 네. 세 가지 있습니다. 친구들 덕분에 저 한국 문화하고 한국말 많이 배웠습니다.
이제는 학교의 품을 벗어나 사회라는 새로운 길을 걷게 될 졸업생들. 선생님은 제자들에게 넥타이를 매주며 응원을 전하는데요.
어떤 상황에서도 네가 제일 중요하고 너 위주로 생각해야 돼.
<laughs> 곁에서 지켜보던 부모님들은 이런 선생님들과 학교에 고마운 마음입니다.
네, 입학할 때는 기술을 배우고 싶다고 해서 여기를 본인 가고 싶다고 하니까 여기 왔는데요. 네, 지내다 보니까 막 여러 친구들이 더 잘 사귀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 학교에서도 스스로 스스로 공부하게끔 그렇게 가르침을 하시는 것 같아서.
학교 자체에 기술 있다는 게 아주 다른 문화 가정에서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대학해도 취업이 제일 문제인데 여기서 기술직을 가르쳐갖고 취업을 나가게 해준다는 건 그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다솜고등학교 최고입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2020년 대한민국에 바라는 점이 있다는 다솜고등학교 학생들인데요.
차별 없는 안전하고 차별 없는 행복한 사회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 조금 뭐 이렇게 편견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편견이 좀 괜찮아진 사회가 좀 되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다문화 가정의 2세들이 벌써 사회에 진출할 나이가 됐습니다.